미 SEC 위원장 투자자 보호장치, 암호화폐에 적용 희망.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위원장이 뉴욕 증권거래소 엔와이에스이와 나스닥에 있는 투자자 보호장치가 암호화폐 플랫폼에 마련되길 희망한다고 이십육 일 미국 시간 열린 미국 하원 세출위원회 감독 청문회에서 밝혔다. 이날 겐슬러 위원장은 암호화폐가 현행 규제 시스템의 틈바구니로 빠져나가고 있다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암호화폐 거래소를 규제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는 암호화폐 산업의 범위가 넓어 충분한 소비자 보호 조치를 마련하기 어려웠다며 수천 건에 달하는 토큰 프로젝트에도 불구하고 에스이씨는 칠십오 건의 조치만 취했을 뿐이다라고 이야기했다. 에스이씨는 미국 증권법에 따라 증권으로 간주된 미등록 증권 토큰에 대해 규제를 가하고 있다. 지난해 십이월에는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블록체인 업체 리플랩스와 회사 경영진을 고소한 바 있다. 겐슬러 위원장은 투자자 보호를 위해 전통 금융기관의 보호 시스템을 암호화폐 플랫폼에 가져오고 싶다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그는 새로운 규제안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자원이 필요하다며 암호화폐는 다른 어떤 산업보다 더 큰 자원을 필요로 한다.